자, 이번 시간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내츄럴엔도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국 주식시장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종목 중 하나가 아닌가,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. 내츄럴엔도텍 하면 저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백수오 사태라고 하면 딱 내츄럴엔도텍이다 라고 볼 수 있죠. 당시에 뭐 루머도 있었고요. 뭐 사실상 일부는 좀 사실로 이렇게 확인된 그런 부분도 있는데, 당시 이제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증시가 너무 재미가 없다. 코스닥이 지금 상방에서 횡보를 하고 있으므로 여기에 대해서 개미의 매수 매도세를 좀 끌어내기 위해서 작전 종목이 하나 필요했고, 그게 내츄럴엔도텍인데 이게 가짜 백수오와 연관이 있다. 그래서 그 이슈를 하나 끌어내면 어마어마한 폭락세를 이어갈 것이다 라는 그런 찌라시 내용들이 있었고요. 일부 또 사실로 밝혀진 내용들도 좀 있고요. 그러다 보니 주가는 완전히 밀렸습니다. 그래서 거의 10배 정도 폭락을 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건이 일어났었고요. 내츄럴엔도텍에 들어가 있던 이제 기관, 그 중에서도 이제 증권맨들이 굉장히 힘들어했었던 그런 종목 중 하나였습니다. 자, 관련해가지고 기사 회생해가지고 지금 살아나는 모습인데, 과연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될 것이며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슈 먼저 보고 보시죠. 자, 종목명 내츄럴엔도텍 되겠습니다. 헬스케어 신소재 연구개발 기업이 되겠죠. 자, 현재 뭐 시총 3천억대 기록하고 있고요. 매출액은 작년 기준 이제 100억대인데 이 기업이 원래는 매출액이 1000억 가까이 나왔던 그런 기업이었죠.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쉽습니다. 자, 2001년 처음 설립해서 13년도 상장되었고, 보시는 것처럼 뭐 물리, 화학, 생물학 연구사업을 지금 영위하고 있습니다. 여기 뭐 백수오 내용이 나와 있는데, 뭐 결과론적으로 나온 내용에 의하면 사실 뭐 이게 약간 과장된 측면이 있었고요. 기업에서 피해본 측면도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완전 가짜 뭐 이렇게 보기보다는 음해도 좀 있었다, 좀 당했다라고 봐야 되겠죠. 자, 해서 현재 뭐 상장 유지 결정에 이제 상한가를 기록한다라는 거고, 이 기업 자체가 뭐 못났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어떻게 보면 뭐 사람들이 만들어낸 환상이었고, 또 사람들이 그걸로 인해서 또 무너뜨린 그런 전례이기 때문에 기업의 모든 가치가 훼손됐다라고 볼 수는 없죠. 그리고 뭐 백수오뿐만 아니라 연구개발 다양한 부분에서 영위 중이므로 또 기대되는 측면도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이미지상 조금 쇄신이 필요하겠죠. 그런 관점에서 시총이 현재 3,100억인데 이게 이제 죽지 않았다라는 걸 굉장히 긍정적인 시너지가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2배 정도 지금 바로 올라왔는데, 근데 좀 조심할 필요는 있다라고 보여지고요. 또 현재 관리 종목 지정되어 있는 만큼 리스크는 여전합니다. 그래서 급등락이 좀 나올 수 있고, 이 기업의 과거 어떤 일이 있었는지의 유무와 달리 지금 당장 매출액 대비 규모가 적절한가에 대해서는 다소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짝이는 커미션 효과라는 부분도 저희가 배제할 수 없으므로 추세적으로 대응을 좀 이어주실 필요가 있겠고, 그런 관점에서 10분봉 62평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62평 라인 이탈 마감 시에는 무조건 매도를 좀 하시고 관망세를 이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탈 마감하지 않는다면 부근에서는 오히려 매수가 가능합니다. 자, 그래서 그렇게 대응을 해보시고요. 매수세는 뭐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. 다만 이제 뭐 거품은 더 큰 거품을 만들지만 그래도 거품은 거품일 수 있기 때문에 추세에 맞춰 대응하는 게 가장 현명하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자, 어쨌든 뭐 오랜만에 돌아온 내츄럴엔도텍이었고요. 뭐 과거 주가 좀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당시 뭐 14만대 막 이렇게 기록했는데 이게 뭐 만원까지 빠졌었죠. 네, 그랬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